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기에는 진짜 잘 먹어서 보기 좋잖아. 근데 잔고가 빵빵할 때는 밥 먹는 거 신경 안 쓰이거든요. 진짜 잔고가 허덕일 때는 같이 밥 먹잖아요. 무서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네, 간단하게 7개. 덕이 4개, 그 미니미 우탄이 3개. 이렇게 해가지고는 7개 부셨는데 딱 적당히 잘 먹었어. 배부르지 않게 먹었어. 누구한테 맞았냐고? 저희 지금 상태 많이 안 좋나요? 두 눈 뜨고 보기 힘든 정도라고? 눈 뜬 지 지금 진짜 얼마 안 돼가지고는.
아, 나 너무 고파요.
나도
네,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갈까요?
커피만 먹고 가자.
네, 아, 나 지금 너무 배고파.
나 진짜 이랑 안 다녀. 진짜 여러분들 진짜 식비 불안 까고 달에 800만 원 인정하죠 이제. 너를 만나면은 내가 손해인 것 같아. 그냥 안 만나고 마는 게 나은 것 같아. 만나서 내가 득을 보는 게 없는 것 같아. 얘를 만나면 내가 보기에는.
뭘 두 개 없어요.
뭔 득이 있는데?
형 진짜 없어요?
득 없는데?
와, 나 진짜
아니 득이 없잖아. 민심에 득이 없잖아 내가. 근데 서로 안 만나면 서로 왕따잖아. 이러고.
아, 나 왕따 아니야?
나도 왕따는 아니야. 미안한데. 난 진짜 왕따 아니야. 아, 오늘 춘천 가면 바로 갖다 버릴게요 이 새끼 이거. 잘 봐요 이제. 그럼 지가 연락하고서 지가 온다니깐요.
만날 사람이 없어요, 춘천에는.
어허 그러면서 맨날. 그러니까 너도 웃으면서 즐기라고. 네가 표정을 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그러는 거라고. 둘이 있으면 좋다 그러는데 방송만 키면
아이, 또 뭔 소리야.
한다니까요. 밥 먹고 빨리 출발하자.
네, 지금 시간이 없어, 지금. 지금. 예.
아유. 부장님 오셨습니까? 안녕하십니까? 광덕씨는 BJ이신가요? 그랬는데 거의 반비입니다. 반비. 예. 우탄이는 반달, 광덕씨는 반비 이러신데 저 반달 아닙니다, 부장님. 부장님 저 반달 아닙니다. 부장님 오셨다.
누굴?
우리 부장님 오셨다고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너 왜요?
어?
난 왜요?
부장님 오셨으면 인사를 해야지 뭐요 이러면서 다리 꼬면서 싸가지 없는 새끼가 지금 부장님 오셨는데. 죄송합니다 부장님. 다리 안 내려 개새끼.
BJ가 아니에요.
BJ 아니어도 사람이 왔으면 인사를 드려야지.
내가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왜?
죄송합니다.
왜?
인사드려 빨리 부장님한테.
안녕하세요. 네, 안녕.
싸가지가 없어요 부장님. 아주 밥만 보면 눈깔 돌아가가지고는 맨날 밥만 못 처먹고 쌍놈 새끼. 갖고 와요. 떠줄 테니까. 면 떠줘요?
제가 먹을게요.
제가 떠드린다 했잖아요.
예?
제가 떠드린다고요. 면 떠줘요? 면부터?
줘보세요, 줘.
아, 이 새끼 또 쿠부장님 와가지고는 또 괜히 나 이거 지금 긁어가지고는 또 공익제보 당하게 하려고 일부러 또 까부는 것 봐, 얘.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안 까불더니 또 쿠부장님 오시니까 또 다리 달달달달 떨면서 아주 그냥, 아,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부장님, 그래도 제가 차장으로서 항상 부장님한테 많은 걸 배웁니다, 부장님. 네.
이게 여러분들이 화면에서 보기에는 진짜 잘 먹어서 보기 좋잖아. 근데 잔고가 빵빵할 때는 밥 먹는 거 신경 안 쓰이거든요. 진짜 잔고가 허덕일 때는 같이 밥 먹잖아요. 무서워요. 얘가 막 생긴 게 무섭고 그런 게 아니라 얘가 진짜 얼마나 먹을지 무서워진다니까? 미안한데 삼시세끼도 아니에요. 하루에 이렇게 해서 4끼 5끼를 먹는다고 생각해봐 여러분. 진짜 허덕이는 거야. 얘 만나면은 자꾸 뷔페 이런 데 찾게 된다니까? 많이 먹어요? <laughs> 뭐가?
때리는 줄 알았어.
난 이러는데 이러니까 내가 새끼가 된다니까 맨날. <laughs> 나는 이렇게 많이 먹어요 이러는 건데. 많이 먹어요. 나쁜 사람 만들지 말고. 근데 식사 도중에 이렇게 물 먹는 애들은 원래 밥 많이 못 먹는데 얘는 물도 먹는데도 많이 먹는다?
밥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제 밥이 없죠? 아직 밥이 많나요? 아, 많아요? <laughs> 그래도 다행이다. 이번에는 밥 갖고 공익제보는 안 올라오겠다. 솔직히 3일 동안 많이 잘 먹였잖아. 더 이상 공익제보에는 안 올라오게 해줘.
그죠? 안 올라게 해야죠. 라스트 한 공기만 더 먹고요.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 밥 하나만 더 주세요.
제대로 된 밥을 먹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가 이틀 동안 저희가 먹은 게 저녁에 만나서 회 먹었죠.
그죠?
회 해산물에다가 여기 와서 또 조개구이랑 해산물 먹었지. 그리고 술밥 먹고 지금 이게 진짜 밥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응.
그래서 밥을 많이 먹.
아니야, 니 원래 많이 먹긴 해. 합리화하지 마. 원래 많이 먹어. 미안한데. <clears throat> 아유, 아이, 됐어.
제가 살게요, 제가. 아, 제가 살게요. 아니야.
아이, 됐어.
제가 살게요, 제가.
형 지갑 붙일 거야.
아니, 제가 살게요.
아, 진짜로?
네.
아, 아니야. 아니야, 임마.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이, 참, 광덕아. 아, 진짜 더가 형은 이런 거 못 본다. 아이, 사장님, 아유, 그거 받으면 어떡해요, 제가. 아이, 받지 마요, 받지 마요. 아유, 진짜 사장님, 제가 뭐가 됩니까? 아이고, 진짜. 그래도 카드보다는 현금이 낫죠? 맞아요. 여기도 카드보다는 현금이 나요. 아유, 건강아, 나 이런 거 싫다.
빨리 와요, 가게.
알겠어요, 형님. 아우가 커피 또 한 잔 모시겠습니다, 형님.
갈 길이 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네, 간단하게 7개. 덕이 4개, 그 미니미 우탄이 3개. 이렇게 해가지고는 7개 부셨는데 딱 적당히 잘 먹었어. 배부르지 않게 먹었어. 사실대로 말할게요. 해수욕장 갈 자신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양양으로 가세요, 여러분들. 젊은 오빠들 찾을 거면 양양으로 가세요, 여러분. 나는 이 티셔츠가 왜 이렇게 무겁나 싶어. 야, 이 면티 못 입는다, 요즘 날씨에. 약간 기능성 그런 거 입어야 되네. 벗어보라고요?
여기 있으면 사고예요.
아, 오자마자 뭐 하는 거야? 근데 아, 벗으라 그러면. 아니, 멋진 외국인 맨키로다가 365 남자 주인공 맨키로다 보여달라며, 여러분들.
존나 덥다.
우리가 언제. 마지막으로 바다 한번 보고 가자.
예?
바다. 나 그래도 갈 때 가더라도 마지막으로 쉬는 보아야지. 쉬. 바로 옆이잖아. 오케이. 인정? 인정? 가서 또 포세이돈한테 소원은 빌고 가야지. 그리고 사람들이 또 한번 보고 싶다고 하니까 그것만 보고 싹 출발하자. 오케이. 보고 딱 출발하면 돼. 맞아. 인정. 가기 전 마지막 바닷가라도 보고 가려고. 예. 섹시 비키니 언니 보여달라고? 기다려봐. 내가 찾아볼게. 웅장해지는 사람 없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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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와우. 와우. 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머드 한 번은 만지고 가자. 그래도 우리가 대천까지 왔는데 머드는 만져야지.
여기까지 물차이.
머드가 그게 머드가 아니라고.
에이씨, 머드야. 됐다. 야, 너 머드 안 만져도 돼? 괜찮아? 그래도 광덕이랑 머드제를 즐겼다. 깔끔했다, 우리. 이 정도면 깔끔했어. 야, 차 어딨어? 여러분들 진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밖에 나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laughs> 밖에 나가지 마세요. 와, 이거 잠깐 걸었는데. 와, 부회장님은 진짜 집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진짜로. 아, 나갔다 오셨어요 벌써?